아, 자니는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잘 못해 라고 할 때 여러분 영어로 어떻게 하시겠어요? 혹시 he can't speak well 이라고 하셨을까요? He can't speak well? 아유, 문장 자체는 너무 괜찮습니다. 문법적인 오류도 하나도 없어요. 하지만 영어로 쓰는 원어민이 들을 때는 이 문장은 마치 그 사람이 언어적인 문제 아니면 뇌의 어떤 언어를 말할 때의 기능적인 문제가 있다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문장 자체는 맞지만 지금 우리가 전달하고자 하는 아, 걔는 자기가 하고 싶은 말 잘 못해 이 문맥에는 맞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이때는 어떻게 말을 해야 하나? 여러분 속뜻을 줄여서 pinpointing을 해보도록 하죠. 본인이 하고 싶은 자기 주장을 목소리를 내어 할 수 없다라는 뜻이지요. 그래서 이때는 주장을 하다, 목소리를 크게 올리는 그 그림을 그려보십시오. 그래서 동사를 speak up, speak up, speak up 이라는 표현을 쓸 수 있고 보는 자신을 위해서 라는 말이 있기 때문에 for oneself, for oneself, for oneself를 붙여서 he can't speak up for himself. He can't speak up for himself. He can't speak up for himself. 라고 하면 아, 걔는 자기의 주장, 표현을 자기 본인을 위해서 잘 말을 못해 라는 그 포인트가 전달이 됩니다. 여러분 그림이 그려지셨죠? 자, 여기에서 우리 한 가지 더 추가 표현으로 배워보고 갈까요? 똑같이 아, 쟤는 말을 잘 못해 라는 표현인데 내 주장, 표현을 잘 하다 못하다의 문제가 아니라 주저리 주저리 다른 쓸데없는 소리를 하느나 자기 핵심을 전달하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죠. 그럴 때 영어로 미국인들, 원어민들이 잘 아는 표현이 있습니다. 바로 포인트가 여기 있는데 한 방에 쭉 직진해서 가지 못한다. 여러분 그림 그려지시죠? 그래서 이때 get straight to the point, get straight to the point, get straight to the point. 바로 포인트에 쫙 도달하다 라는 이 그림을 가지고 그 사람은 그렇게 주절주절 자기 포인트를 전달하지 못해 라는 뜻으로 he can't get straight to the point. He can't get straight to the point. He can't get straight to the point. 라는 말을 합니다. 자, 우리 첫 번째 배웠던 아, 쟤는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잘 못해 라는 의미에서 했던 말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He can't speak up for himself. He can't speak up for himself. He can't speak up for himself. He can't speak up for himself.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도 문맥 속으로 쫙 들어와서 어떻게 pinpointing으로 효율적으로 영어로 말할 수 있는지 연습해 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Bye!